기억했어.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
열어! 고화 신비.
Scattering.
똑바로 서야 할걸?
이따가 조금 앞.
Flicker.
기억했어. 우리 집에 놀러와.
방해하지 마! 제우유호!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
이론 시뮬레이션.
애군 타파!
등불은 꺼지지 않 베어베리.
나와서 일해! 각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그렇네.
도망칠 수 없을걸?
시치미틀!
불타올라라!
연기 신속.
시틀라린 이즈파파 공격해!
총 공격을 시작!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대심의 한 발. 연기 신속.
서두르 제우유호! 애군 타파! 얌전히 있으라고!
Scattering.
똑바로 서야 할걸?
Flicker.
나와서 일해! 시틀라린 이즈파파 공격해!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도망칠 수 없을걸?
봐줄 필요 없어.
불타올라라!
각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총 공격을 시작하지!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대심의 한 발.
끌었네, 끌었. 시치미틀!
불타올라라!
뜨끈뜨끈.
이깟 상처 따위.
나와서 일해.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도망칠 수 없을걸?
시틀라린 이즈파파 공격해. 치치미틀
총 공격을 시작하지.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봐줄 필요 없어. 뜨끈뜨끈하지. 기억했어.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고화신비 열어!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손에 손잡고.
얌전히 있으라고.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힛, 응?
제우유호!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이 검을 알아보.
퍼져라.
똑바로 서야 할걸?
우리 집에 놀러와.
고화신비 올림플 고리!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연기 생성.
나와서 일해. 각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누룽지야, 불을 뿜어라.
배신의 한 발.
치치미틀, 뜨끈뜨끈하지. 시틀라린 이즈파파 공격해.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
도망칠 수 없을걸?
광란의 기세!